안녕하십니까. 국세청 징세과장입니다. 국민이 참여하는 국세 환급제도 개선을 주제로 국민참여 이행 노력과 그 성과에 대하여 발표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국민 참여의 필요성, 의견 수렴을 위한 노력, 참여 성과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 참여의 필요성입니다.
환급금이 아직 안 들어와서 연락드렸어요.
아, 네. 아마 환급 계좌를 잘못 입력하셔서 이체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체국에 방문하셔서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직장생활 때문에 우체국 방문 수령이 힘들어 계좌이체로 받고 싶었던 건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계좌를 잘못 입력하긴 했지만 국세청에서도 오류 계좌를 체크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환급금 받기가 너무 불편하네요.
방금 국세 환급금을 수령하면서 불편함을 느낀 사례를 들으셨습니다. 이러한 불편 사례 등을 개선하여 정책 수요자인 국민이 바라는 국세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관행 답습과 일방적 정책 결정에서 탈피하여 국민이 정부와 함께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국민 의견을 어떤 방법으로 최대한 수집하고 이를 정책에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하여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국세 환급금은 경제 규모의 확대, 납세자 권리의식의 향상 등으로 이천십 년에 비하여 건수 및 금액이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환급금의 증가 규모만큼이나 환급금을 수령함에 있어 국민 편의성 향상에 대한 필요성과 요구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개선할 분야로 국세 환급금 지급을 우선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국세 환급금 제도 개선을 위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첫째, 환급과 관련한 불편 사항 및 개선 의견을 수렴하였고, 둘째, 한도금액 폐지에 대한 찬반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으며, 셋째, 환급금 통지서 모바일 송달에 대하여 국민과의 정책 토론을 실시하였습니다. 넷째, 워크숍을 통해 다양한 정책 아이디어를 체계화하여 서비스 디자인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국민 참여 방법을 통하여 국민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국세환급 제도를 개선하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그럼 국민참여 방법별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정책참여단을 대상으로 온라인 방식으로 다양한 개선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주요 의견으로는 환급 계좌를 본인이 잘못하여 오류 계좌로 등록하게 되면 환급금이 미지급되는 경우가 있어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아 개선의 필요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둘째, 신고서 환급계좌 한도 금액을 폐지하는 안건에 대하여 국민정책참여단을 대상으로 찬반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현재 종합소득세 등 신고 시 신고서에 환급받을 계좌를 기재하면 해당 계좌로 환급금을 이체하여 지급하고 있으나 오천만 원 이상은 본인 확인 등을 보다 철저히 하기 위하여 별도 계좌 개설 신고서를 제출하거나 우체국에 직접 방문하여 환급금을 찾아가야 하는 불편이 있었습니다. 이에 설문조사 결과 한도 금액을 폐지하는 것에 팔십일 퍼센트가 찬성 의견을 주셨습니다. 셋째, 환급금 통지서 모바일 송달에 대하여 국민신문고를 통하여 정책 토론을 실시하였습니다. 작년 시월부터 계좌로 환급금을 지급하는 경우에만 통지서를 카카오톡 등 모바일로 송달하고 있으나 토론 결과 환급금 통지서 열람 편의 및 우편 송달 비용 절감을 위해서는 모바일 송달을 보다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다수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넷째, 오프라인 워크숍을 이 회 개최하여 문제점 및 개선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세무사 등 각 분야 전문가와 일반 국민들이 참여하여 현행 환급제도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한 바, 환급금 통지서 서식이 복잡하여 일반 국민이 이해하기 힘들다는 점과 경제활동 인구 및 일 인 가구 증가로 등기 우편물 수령이 어려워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정책 토론 및 서비스 디자인 등에 적극 참여하여 소중한 의견을 주신 국민정책참여단 안혜준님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정책참여단 안혜준이라고 합니다. 납세자가 성실하게 납부할 의무가 있듯이 납세자가 잘못 납부하였거나 과하게 초과로 납부할 경우에는 환급을 해줘야 되는데요. 환급금 통지서를 잘못 수령했다거나 수령하였어도 내용이 어려워서 환급을 받지 못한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겠습니다. 음, 따라서 이에 따른 개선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의견을 수렴하였고요. 또한 정책 토론, 설문조사 이런 모든 전반적인 국민 참여에 제가 많이 참여를 하였고요. 음, 저는 요즘은 모바일 기기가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우편물보다는 모바일로 인한 환급금 수령을 하면 어떨까 한 그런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탄소 배출과 종이 낭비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우체국에서만 환급받는 게 아니라 시중은행에서도 환급받으면 어떨까라는 불편함도 개선한 점과 불편한 점도 얘기하였고요. 홈택스에서 계좌신고 오류 났을 때는 본인이 확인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것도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의견들을 제시하였고요. 담당자분께서는 이러한 국민 참여 과정에서 논의된 내용 중심에서 환급계좌 오류 여부를 실시간 검증한 서비스를 작년 구월에 시작하셨고요. 그 외에도 카카오톡을 활용한 환급금 통지서 모바일 서비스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확대하고 계십니다. 또한 납세자가 환급금을 쉽게 알 수 있도록 보다 편리하게 알 수 있는 의견을 계속 받아들이고 그렇게 점진적으로 발전되어지고 확대해서 서비스를 해 나갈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해 주시고 정책에 반영해 주시는, 그리고 노력하시려고 하시는 모습에 탁상 행정에서 벗어난 정말 발로 뛰는 모습을 보고 담당 부서와 담당자분들에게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존경도 포함해서요. 국민정책 참여단을 하면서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람된 마음도 느낀 것이 아닐까, 그리고 어떤 사명감이랄까요? 그런 걸 느끼게 된 것이 저에게 가장 뿌듯하고 남는 기억이고 소중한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인 개선 방향들이 앞으로도 계속 쏟아져 나오기를 바라면서 국민정책 참여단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적극적인 참여와 소중한 의견을 주신 안혜준님에 대하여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국민 참여의 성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세 환급 제도와 관련 다양한 국민 참여 방법을 통하여 국민들이 느끼는 불편함과 그에 대한 개선 방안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개선 의견을 수렴한 바 오류 계좌 검증을 실시간으로 하는 방안이 제시되었고, 설문조사를 통하여 오천만 원 이상도 별도 계좌 개설이나 우체국 방문 없이 계좌로 이체받을 수 있는 방안, 정책 토론을 통하여 모바일로 환급금 통지 범위를 확대하는 방안, 워크숍을 통하여 환급 통지서 서식을 서비스 디자인하여 좀 더 쉽게 바꾸고 모바일 안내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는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국세청은 국민들께서 참여하여 제시해 주신 소중한 의견을 정책에 최대한 적극 반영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당초에는 환급 계좌를 잘못하여 오류 계좌로 입력 시 검증 없이 등록되어 환급금이 미지급되는 사례가 있었으나 금융결제원과의 수차례 협의를 통하여 무상으로 환급 계좌의 오류 여부를 실시간 검증하여 정상 계좌만 등록되도록 작년 구월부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신고서 환급 계좌 한도 폐지, 환급금 모바일 안내 서비스 제공 등의 추진 과제에 대해서는 올해 안에 모두 개선 완료하여 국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환급금을 수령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정책 수요자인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민 편의성 향상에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